요즘 너무 추워서 뭐 하세요? 저는 집에만 있는 것 같아요. 쭈니가 배고프다고 해서 매일 배달만 시켜 먹다가 다시 건강한 간식을 만들어 먹고 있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릭 요거트입니다. 좋아하는 건과일이나 시리얼을 넣어서 먹어도 좋아요. 전에 쓰던 건 깨져서 이번엔 유리가 아닌 걸로 골랐어요. 그릭 요거트는 사서 먹기에 너무 비싸잖아요. 그래서 저는 집에서 만들어 먹은 지 꽤 됐어요. 이건 꽃 모양이라 예쁘고 스프링이 두 개라서 꾸덕한 요거트가 가능해요. 저희 신랑이 아주 꾸덕한 요거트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스프링이 두 개라서 요거트의 단단함을 쉽게 결정할 수 있어요. 저는 서울우유 플레인 요거트를 이용해서 만들고 있는데요. 유산균에 우유를 넣어서 발효시켜서 해도 좋지만 이렇게 하면 실패할 확률이 적더라고요. 쿠팡에서 세일할 때 사다 놓고 있어요. 아주 큰 대용량이라서 한 통을 다 넣고도 공간이 남았어요. 뚜껑을 닫고 흔들어주면 남은 것까지 다 넣을 수 있답니다. 처음에는 스프링 없이 유청을 제거해야 돼요. 스프링 채우면 유청이 넘칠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여덟 시간 정도 기다려줍니다. 잘 빠지고 있죠? 유청이 이렇게나 많이 빠졌어요. 스프링을 걸어주세요. 저는 처음에는 하나 걸었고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지났을 때 두 개의 스프링을 걸어주었어요. 이십사 시간을 기다렸더니 유청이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. 크고 꾸덕해서 꺼내기 어렵지만 모양은 성공했어요. 꺼내다가 찍힌 거예요. 꽃 모양이라 기분 좋은 하트 네 개가 합쳐진 꽃입니다. 꾸덕한 그릭요거트 완성이죠. 빵이랑 같이 먹어도 좋아요. 과일이 똑 떨어져서 오늘은 꿀만 넣기로 했어요. 커피랑 같이 먹어도 식사 대용으로 좋아요. 꾸덕꾸덕한데 느껴지시나요? 저희 신랑은 여기서 조금 더 꾸덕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. 다음에는 초코꽃도 만들어줄까 봐요. 초코가 너무 먹고 싶어 하더라고요. 남은 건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먹으면 돼요.
맛있겠죠? 저녁에 입이 궁금할 때 과자 사이에 넣어서 먹어봤는데 크림치즈처럼 맛있더라고요. 유청이 아깝긴 한데 이걸로 치즈도 만들던데 전 다음에 도전해보려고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